자, 이건 이따 어저께 선생님 만들어 놓은 단톡에다 이따가 바로 올려놓을 테니까 어떻게 하냐면 그냥 집에 가면서 들어. 그냥 이어폰 끄고 들어. 음악 듣지 말고 들으면서 아 내가 이거 그래서 들으면서 다시 인지시켜. 눈으로 보는 것보다 듣는 게 훨씬 더 기억이 오래 남는 거야. 제일 기억에 오래 남는 교육은 뭔 줄 알아? 옆에 사람을 가르쳐 보면 돼. 오늘 만약에 할 때 옆에 친구하고 하면서 친구가 모른다고 짜증내지 말고 옆에 딱 그 친구를 이해시켜봐. 그러면 정리가 꽤 될 수도 있어. 자, 이제 유리함수에서 얘기야. 유리함수에서 기본적인 거 말고, 자, 첫 번째 유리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그랬어, 얘들아? 유리함수에서 뭐가 제일 중요해? 점근선이 제일 중요해. 점근선이 제일 중요해. 요렇게 된 거에 그냥 문자로 보자. 숫자로 보자. 2, 1 요렇게 돼 있으면 니네가 요번에 중간고사, 기말고사 보면서 시간을 줄여야 돼. 시간을 줄여야 하는데 시간을 줄이는 결정적인 게 우리 같이 공부했던 부분에 여기야. 여기 부분이 다른 애들을 비해서 특화시켜서 시간을 굉장히 줄일 수 있게 얘기를 해줬어. 그래서 요 그래프 그리는 거에서 시간을 줄이잖아. 그러면 충분히 노가다성의 문제 어디에다 써먹냐? 경우의 수에서 써먹어. 수열조합 얘기 나온 어떤 문제 중에서 도저히 식을 잘 못 세우겠어. 뭐 NGD 하는 거야. 노가다 뛰어. NGD. NGD. 근데 이게 되려면 <laughs> 어째야 돼? 시간이 어느 정도 확보해야지. 유 선생님, 요거 민정이 전화해서 2시에는 보충 답해줘 해줬는데 안 온다고 최민정 찾아가지고 전화 좀 한번 해줘. 자, 그러면 봐봐. 시간 줄이기 얘기해줬던 게 요거야. 얘 0 되는 게 점근선이라고 그랬어. 몇? 마이너스 1. 이게 점근선 y라고 그랬어. 몇? 2. 그래프의 개형은 어느 쪽으로 잡자고 그랬어, 이제? 방법은 두 가지였어. 첫 번째 방법은 그림을 더 쉽게 그리는 방법은 그냥 x에다 0 넣어. x에다 0 넣는 거의 의미는 뭐야? x에다 0을 대입했대. 얘의 의미는 뭐지?
Y.
뭐, 그렇지. y축과의 교점인 거지? 그럼 0 넣어봤더니 몇 됐어?
1.
그러면 여긴 거지? 여긴 거야? 여기를 지나니까 얘랑 대칭돼야지. 그럼 그림이 어떻게 생겨? 요렇게 요렇게 생길 수밖에 없지. 그래서 그림 바로 잡으면 돼.
혹시 교과서에 뒤에 레벨업인지 대단원인지 어려웠던 문제 중에 하나가 뭐 있었냐면 얘 이렇게 그림 그려주고 미지수 줘놓고 얘가 3, 4분면을 지나도록 지나지 않도록 그런 문제 있었잖아. 그럼 얘는 4, 4분면 얘기를 할게. 얘가 4, 4분면을 지나도록 지나지 않도록 이런 얘기가 나왔어. 그럼 어쩌면 돼? 여기를 A라고 놓고 그렇게 나왔다. A라고 놓고 나왔다 쳐봐. 그럼 어떻게 하냐? 여기다 0 대입했더니 뭐 돼버렸어? A 됐지?
네.
이렇게 되면 4, 4분면 지나 안 지나?
지나.
지나잖아. 안 지나려면 어쩌면 돼?
A가 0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게 위로 가면 되지? 그렇지, 위로 가면 되지. 그럼 A가 위로 가면 되니까 어쩌면 돼? A가 0보다 큽니다인데 등호부터 안 붙어?
붙어요.
얘가 여기 이렇게 원점 지나도 4, 4분면 안 지나잖아.
네.
그럼 등호 딱 붙여주면 끝나는 거라고. 이해 갔어? 자, 물론 봐봐. 이게 점점 점점 0보다 이제 올라갔어. 그림이 그러면 이렇게 생겼어. 4, 4분면 지나 안 지나? 혹시 안 지나지?
지나요.
4, 4분면 여기잖아.
네.
이게 4, 4잖아. 내가 지금 잘못 들어 누가 지나 그래서.
하늘.
아니.
그러면 2보다 어쩌도 돼? 커도 되지?
네.
2보다 커도 돼. 그러니까 어쩌면 돼? A가 0보다 크기만 같으면 돼. 그러면 이거 쪼개고 막 어쩌고저쩌고 이 자식 이렇게 하나도 없어. 이걸로 끝나. 그러니까 시간을 빡 줄일 수 있는 형태니까 분모 0 되게 하는 거, 계수 비교한 거, 0 찍어서 하는 거, 그렇게 정리하자고. 알겠지? 그러면 이 형태에서 이거 하나만 더. 큰 키워드의 첫 번째는 두 번째 걸 1-1에 하나 더가 뭐냐면 얘가 이동해서 겹친다 얘들아. 이동해서 겹친다 했어. 겹친다 하려면 어떻게 해야 겹치지? 이렇게 쪼갰을 때 상수가 같아야지. 이거 쪼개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1에 2에 x 플러스 1 해놓고 이렇게 하트로 쪼개려니까 2가 생겼잖아. 혹시 서술형 나오면 이렇게 쪼개. 근데 없던 2가 생겼잖아. 그럼 뭐라고 해야 돼? 마이너스 2하고 원래 1이 있었으면 플러스 1이지. 그럼 이거 얘 이렇게 쪼개놨더니 뭐 된 거야? 2 플러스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1 된 거지? 맞아? 그러면 이동해서 겹치려면 어째야 돼? 이게 같아야 돼. 이게 k인 거야. 그럼 이동해서 겹치는 걸 찾으시오. 그럼 k가 마이너스 1인 것만 찾으면 끝나. 근데 그때도 이거 쪼개고 있으면 시간 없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가르쳐준 방법이 뭐였어? 분모 0 되는 놈을 분자에다 집어넣어라. 분모 0 되는 게 몇이야?
마이.
마이너스 1 넣었더니 마이너스 2 플러스 1 됐잖아. 몇 됐어?
마이.
그럼 바로 찾아진다고. 그래서 혹시 문제가 딱 나왔어. 대칭이동 또는 평행이동 겹치는 거 그러면 그냥 발로 바로 해가지고 5초 만에 다 구해가지고 넘어가야 돼. 근데 혹시 여기에 2x 플러스 2 요러고 돼 있었어. 얘의 계수가 0이 아니야. 이거 계수가 1이 아니야. 그러면 그 나온 값을 어쩌라고? 이걸로 나누라고.
그것까지 0 되는 값 집어넣었더니 몇이야? 마이너스 1이었어. 근데 계수가 몇이었어? 1이 아니라 2였지. 그럼 이거 계수는 몇인 거야? 마이너스 2분의 1인 거야. 그거까지만 딱 정리해놓으면 쪼개는 거 안 해도 돼. 선생님들이 이거 쪼개는 거 5문제 오지선다형 5개 내면 다른 애들 그거 쪼개고 있으면 최소한 2분 걸려. 그때 5초 만에 해결하고 넘어가. 거기서 시간 하나 확보해서 뒤쪽 가서 NGD 하라고. 이해 갔지? 유리함수에서 정리할 거 이렇게 점근선을 빨리 찾고 점근선을 찾아서 포인트는 이거야. 점근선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점근선을 얼마나 빨리 찾아서 그냥 바로 그림이 딱딱 나오냐. 두 번째, 겹친다 얘기 나왔을 때 분모 0 되는 걸 집어넣어. 분자에다가 집어넣어서 집어넣은 걸 가지고 상수 찾아서 정리. 자, 그리고 첫 번째 그래프 개형에서 봤어. 그럼 여기서도 뭔 얘기가 똑같이 무리함수랑 같이 등장할 수 있냐면 최대 최소 또는 최대 최소 얘들아, 최대 최소값에 관련된 거나 아니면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어. 정의역을 주면서 치역에 관련된 걸 물어볼 수도 있고 거꾸로 치역을 주면서 정의역에 관련된 걸 물어볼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그럼 얘도 뭘로 해결해? 그림 그려. 그냥 그림 그려. 정의역은 좌우야, 치역은 높낮이야. 그걸로 해결하면 돼. 그림 그려서 해결해. 최대 최소나 또는 정의역 치역 줄 때 정리되는 건 요걸로 해결해. 됐어? 자, 세 번째 거는 큰 맥락의 세 번째 거 얘기 중에 하나는 얘 역시 아까 무리함수하고 똑같이 뭐 나올 때? 문자 나오면서 또 그래프 있으면서 값 찾는 것들 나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그램이 요렇게 요렇게 됐는데 얘는 뭐 0,1이다 이런 식으로 주면서 얘는 뭐 2하고 얘는 뭐 3이에요 이런 식으로 주면서 찾으라고 그러면 아까 분모 0 되는 거 계수 비교 걸로 따져. 같은 맥락의 얘기야. 무리함수랑 같은 얘기야. 됐어? 이게 세 번째 거고, 세 번째 거. 키워드만 잘 잡아도 된다고 그랬어. 첫 번째 그래프의 개형, 최대 최소, 이제 문자를 찾아내는 거. 네 번째 거 정도가 직선과의 관계. 무리함수랑 거의 같은 맥락으로 가. 직선과의 관계하면서 의여고 지금 천재 뉴 교과서에 나온 얘기로는 이런 거 있었어. x 플러스 1분의 2x 플러스 1이래. 예를 들어서 얘기할게.
근데 얘가 3이라고 그럴게. 근데 얘가 ax 플러스 1보다 크거나 같고 bx 플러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거 있었지. 물론 단 x가 뭐 2보다 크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될 때 있었어? 니네 어려워했던 거잖아. 그래서 거기 프린트 준 거에 그때 수업하면서 QR코드 그때 했던 거 영상 박아놨고 조금 더 필요하면 거기 자세하게 그건 돼 있으니까 보면 돼. 얘를 빨리 그림 그리는 거야. 빨리 빨랑 그림 그릴게. 점근선 몇? 마이너스 1 넣을게. 점근선 몇? 1. 점근선 몇? 2. 0 되는 거 집어넣었더니 몇 됐어? 마이너스 3 됐지? 그럼 그림 요러고 됐다. 오케이? 그 다음에 2에서 3 사이니까 여기 2 집어넣고 여기 3 집어넣었더니 그림이 여기 여기 사이인 거지?
네.
얘 의미가 뭐라고 그랬어? 1은 둘 다 1이래. 둘 다 y절편이 1인 거야?
네.
그럼 y절편이 1인 거야. 여기 요렇게. 그러면서 빨간 거랑 만나는 거야. 이 점 지나면서. 그럼 어떻게? 이거 사이면 되지? 이거 사이면 끝나. 그때는 막 A의 최대값, B의 최소값 그런 식으로 나왔잖아. 그럼 뭐 최대값, 최소값 고민하지 마. 그냥 넣으면 돼. 그냥 넣으면 돼. 근데 이 점을 어떻게 해요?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3 넣었더니 y값 나왔잖아. 2 넣었더니 y값 나왔잖아. 그걸 각각 찍어. 그래놓고 이 값을 요거 y는 mx 플러스 1 이렇게 다 넣어. b나 a가 m으로 놓고. 그래서 값 각각 두 개를 대입을 해주면 m값 두 개가 나오겠지? 그러면 하나, 하나, 두 개에서 답이에요 라고 정리해주면 돼. 우리 교과서에 있는 얘기 나 맞지? 해봤지?
네.
다섯 번째는 역함수 관련된 거. 우리 유리함수 역함수 외워놨지? 유리함수 역함수 외워놨어? 경민고에서 몇 년 전에 다섯 번째 역함수야. 유리함수 역함수. 그래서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 x 플러스 2분의 3x 플러스 4 하면 역함수는 뭐다?
그래서
뭐는 건들지 말고 얘는 건들지 말고 x 플러스 4 건들지 말고 얘는 건들고 건든 대신에 뭐 해라? 부호 바꿔라 한다고 그랬어. 서술형에 이걸 냈는데 경민고에서 애들이 바로 해버렸어. 이렇게. 부분 점수도 안 줬어.
왜요?
공식 썼다고. 공식 안 가르쳐줬다고 학교에서. 학교에서 공식 가르쳐줬어?
썼는데 안 아니요.
안 가르쳐줬지? 썼는데 안 쓰면 어떻게 하냐고? 그러니까 선생님을 속여야 돼. 속이려면 뭐 해야 돼? 얘가 이 과정만 했어. 딱 이 과정 하나 더 쓰고 이렇게 쓰면은 100점 줬고, 이 과정 하나 빼면은 빵점 줬고. 뭐를? x는 y 플러스 2분의 3y 플러스 4예요 라고 해놓고 요거 쓴 애는 100점 줬어.
빨리 간가. 그 선생님이 의도하는 바는 역함수를 구할 때 x랑 y랑 바꿔서 정리한 거를 보고 싶은 거야. 요거 써놓고 이대로 썼어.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놓고 뭐라고 하면 돼?
암산.
아, 이건 암산은 좀 오바고 시험지에 딱 그럼 되지. 아, 그거 빨리 끝나고 나서 막 쓰면 되잖아. 아.
시험이야.
뭔 말인지 다시? 그래서 흔적 남겨. 그냥 공식 띡 던지지 마. 흔적, 아까 쪼개는 거 있었지? 이거 우리 그림 빨리 그렸잖아. 마이너스 2, 3 이거 그렸잖아. 이것도 바로 이렇게 하지 마. 혹시 서술형 나오면 이렇게 3x 플러스 2 해놓고 6이니까 마이너스 6 더하기 4 이 정도 써놓고 그냥 바로 가. 이거 안 쓰면 또 이거 안 쓰다가 뭐라고 하려고도 몰라. 그럴 리는 별로지만 그럴 수도 있어. 그러니까 감점 요소에 대해서 최대한 막아내면 돼. 서술형을 애들이 힘들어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아니지. 똑같은 거지. 수학은 서술형이랑 객관식이랑 똑같은 거야잖아. 근데 나는 서술형이 어려워. 그럼 이상한 사람이야. 공부 이상하게 하고 있는 거야. 객관식은 찍으니까 가능하고 서술형은 찍으니까 안 돼? 좋았어. 내일 아침에 푸는 거는 다 주관식으로 바꿔놔야겠다. 좋은 생각이야. 그냥 나 혼자 생각이야. 자, 요거 써. 혹시 역함수 하시오? 그럼 요거 써. 그리고 요거 있었잖아. 한 번만 더 또. F 합성 GX 해놓고 X가 딱 나왔어. X가 딱 나왔어. 이씨, 뭐라는 거야 하지 말고. 합성했는데 X니까 둘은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 찾으면 됐지?
네.
맞아?
안 보여.
뭐라고 하냐? 뭐라고 하냐? 설마 아니지? 자동차 그거 하는 거 아니지? 오, 씨, 깜짝 놀랐어. 설마가 가끔 사자도 잡아서. 역함수다. <clears throat> 한 개만 여기 유리함수에서는 한 개만 더 늘리면 우리 가끔 문제 하다 봤더니 뭐 있었어? 요런 거 있었지? F 한 번, F 두 번, F 세 번, F 네 번 이런 거 있었지? 이런 거 있었어? 그러면서 올해가 2018년도니까 2018에 뭐 2 막 이런 거 있었지? 그럼 빨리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요것도 팁을 얘기하면 fx가 만약에 2, 2, 2, 2 요렇게 돼 있다고 치는데 x 빼기 1분의 뭐 1 할게. 예를 들어 이랬다 쳐볼게. 그럼 변하는 유형은 두 가지야. 두 가지야. 뭐냐면 규칙성이 없으면 미친 문제야. 100% 규칙성이 있는 거야. 은진아. 100% 규칙성이 있는데 규칙성이 두 개로 나타나. 어떤 두 개로 나타나냐면 여기서 숫자가 예를 들어 넣어봤더니 뭐 1분의 1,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니까 1이고, 뭐 3분의 1 넣어봤더니 뭐 예를 들어 4분의 1 넣어봤더니 5분의 1 이런 식으로 간다면 규칙성은 어떻게 하는 거야? 분모가 하나씩 늘어나는 거지?
근데 이게 아니라 내가 넣어봤더니, 그래 지금 이 얘기하는 거야. X끼리 합성하지 말라고. 숫자를 바로 넣으라고. 그래야 시간이 안 딸려. 숫자를 바로 넣어서 규칙성을 다 하는 거야. X, 아, 나는 X로 그건 연습할 때나 해. 시험 볼 때는 그렇게 하지 마. 평상시에 연습과 공부는 꾸준함과 지속력이고 시험은 기술이야. 시험은 기술이야. 내가 볼 때는 시험은 기술이야. 공부 열심히 해놓고 시험에서 이상한 짓 하는 애들 있어. 그건 슬픈 거야. 공부 덜 했는데도 시험 잘 보는, 아, 그건 별로 없는데. 얘는 봐봐. 얘를 했는데 2, 3, 4, 2가 나왔다 쳐. 2가 나왔다 쳐? 그럼 이건 몇 번 만에? 2라고 4하고 같지? 그러니까 3을 주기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 규칙성은 두 가지 유형이 있어. 숫자의 흐름이 탁탁 뭐가 느는 건지 줄는 건지 하나와 반복되는 거와. 그래서 이 용어는 뭐? 주기성 또는 규칙성 얘기야. 주기성, 규칙성 이러고 따라가면 돼. 됐지? 됐어? 그래서 아, 그때 얘기했는데 하나 더 팁 얘기하면 주기가 3이면 말이야. 또 다 해놓고 나누기 잘 못해. 2018은 3으로 나누면 몇 남아? 얘는 2 남아. 막 손 떨려가지고 막 이거 나누기도 못하고 있어 막. 그래서 선생님이 그 얘기해줬어. 3으로 나누는 나머지는 어떻게 보면 쉬워? 숫자씩 더해. 2018 더했더니 몇이야? 11이지? 11을 3으로 나누면 몇 남아? 2 남아? 이렇게 보면 돼. 재능산수 5학년 책이 나와. 각 자릿수의 합을 더해서 그걸 3으로 나눠버리면 나와. 그래서 순열조합에도 나와. 3의 배수 되려면 어찌해야 돼? 각 자리 합이 몇 돼야 돼? 3의 배수야 돼. 그럼 각 자리 합이 3의 배수 찾으면 3의 배수의 개수 얘기 나와. 자, 여기까지 따지면 유리함수의 큰 맥락은 되는 것 같아. 큰 맥락은 되는 것 같아.